일 편 죽음의 고백, 복수의 시작. 프롤로그, 죽음 앞의 진실. 김태준, 그 놈이 내 모든 걸 훔쳐갔다. 병실의 인공호흡기가 마지막 숨을 토해내며 멈췄다. 고명원 회장의 마지막 말이 공기 중에 떠돌았고 그 옆에서 신문을 정리하던 박영근만이 그 끔찍한 고백을 들었다. 영근의 손에서 신문이 떨어졌다. 삼십 년 가까이 새벽마다 신문을 배달하며 이 병원을 드나들었지만 이런 순간은 처음이었다. 죽어가는 사람의 마지막 말이 복수의 씨앗이 될 줄은 몰랐다. 일장 장례식장의 폭탄 선언. 빗줄기가 장례식장 유리창을 거세게 때리고 있었다. 검은 한복을 입은 수진이 영정 앞에 서 있을 때 그녀는 아직 몰랐다. 몇 시간 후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뀔 것이라는 사실을. 참 훌륭하신 분이셨어요. 그런 분이 왜 갑자기 마지막까지 회사 걱정만 하시더라고요. 형식적인 조문객들의 말이 귓가를 스쳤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응대했지만 마음 한켠엔 석연치 않은 의문이 자리 잡고 있었다. 아버지의 죽음이 너무 갑작스러웠다. 건강검진에서도 별다른 이상이 없었는데 갑자기 심장마비라니. 그때였다. 장례식장 문이 거칠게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다. 젖은 바바리 코트, 숨을 몰아쉬는 모습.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며 천천히 수진에게 다가왔다. 고 회장님, 따님 맞으시지요? 박영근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결연했다. 저는 신문 배달을 하는 박영근입니다. 실례가 되는 줄 알지만 꼭 드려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주변이 조용해졌다. 수진은 직감적으로 느꼈다. 이 남자가 가져온 것은 단순한 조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수진의 목소리는 평정을 유지했지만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다. 회장님께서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근은 잠시 주위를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김태준, 그 놈이 내 회사를 통째로 훔쳐갔다.
쿵. 수진의 손에서 향이 떨어졌다. 장례식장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김태준. 아버지의 평생 친구이자 동업자, 그리고 가장 신뢰했던 사람의 이름이었다. 뭐라고 하셨다고요? 수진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주변 친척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장례식장에서 무슨 소리냐? 아무리 그래도 그런 말을. 하지만 영근은 흔들리지 않았다. 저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밤마다 신문을 들고 드나들던 사람이 저뿐이라. 누군가는 이 말을 제대로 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장 숨겨진 진실의 파편들. 영근이 건넨 봉투 안에는 축축하게 젖은 메모지가 들어있었다. 떨리는 글씨였지만 내용은 분명했다. 김태준, 계약, 사채, 보증, 창고, 녹취. 단어들이 퍼즐처럼 흩어져 있었지만 수진에게는 하나의 그림을 그리기 충분했다. 아버지가 마지막 순간까지 무언가를 알아내려 했다는 것을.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수진이 조용히 말했다. 영근이 고개를 끄덕였다. 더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자주 가시던 곳이 있어요. 서쪽 외곽에 있는 창고. 거기에 뭔가 숨겨져 있을 거예요. 그때 수진의 눈에 이상한 광경이 포착됐다. 장례식장 한켠에서 양복을 입은 젊은 남자가 전화를 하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가 작게 들려왔다. 네, 맞습니다. 따님이 직접 받았습니다. 봉투도요. 수진의 등줄기에 차가운 기운이 흘렀다. 누군가 자신을 감시하고 있었다. 삼 장 위험한 동맹. 영근이 물러난 후 또 다른 인물이 수진에게 접근했다. 아버지의 오랜 거래처 사장이었다. 모르는 척해서 미안해요. 나도 먹고 살아야 해서. 그가 건넨 명함 뒷면에는 급히 쓴 메모가 있었다. 창고 서쪽 외곽 밤 열한 시 경비 약함. 조심하세요. 김태준 그 사람. 생각보다 무서운 인간이에요. 이미 몇 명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영원히.
그의 말에는 공포가 섞여 있었다. 하지만 수진의 결심은 더욱 굳어졌다. 사장 밤의 침입자. 오후 열한 시. 서쪽 외곽의 창고 단지는 을씨년스러웠다. 수진은 검은 코트를 여미고 조심스럽게 목표 창고에 접근했다. 창고 문은 반쯤 열려 있었다. 내부는 먼지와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다. 손전등을 최소한으로 사용하며 안으로 들어갔다. 선반에 쌓인 상자들 중 하나에 보증이라고 쓰여진 것이 눈에 들어왔다. 테이프를 뜯어보니 각종 계약서와 서류들이 무더기로 들어있었다. 그 중에서 수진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아버지의 서명이 들어간 보증서였다. 하지만 이상했다. 보증 금액이 회사 자산의 세 배가 넘는 천문학적 숫자였다. 이게 말이 되나? 아버지가 이런 보증을 서 주실 리가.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옆에 있던 김태준의 서명이었다. 날짜를 보니 아버지가 의식을 잃기 단 하루 전이었다. 오장 덫에 걸린 사냥꾼. 서류를 촬영하던 중 창고 밖에서 발소리가 들려왔다. 수진은 재빨리 몸을 숨겼다. 이미 누가 왔다. 따님일 수도 있다. 장례식장에서 바로 미쳤나. 미친 쪽이 이길 때도 있다. 두 남자의 대화가 들려왔다. 그 중 한 명은 낮에 장례식장에서 봤던 그 젊은 남자였다. 여긴 비우자. 곧 누가 올지 모른다. 그게 위에서 온 짓이냐? 위는 묻지 말자. 그들이 창고로 들어오기 시작했다. 수진은 급하게 서류 몇 장을 챙겨 상층 선반으로 올라갔다. 그때 누군가가 창고 한쪽에 불을 놓기 시작했다. 증거인멸. 수진은 소화기를 잡고 화재를 진압하면서 동시에 환기창으로 탈출했다. 뒤에서 욕설이 터져나왔지만 이미 늦었다. 육 장 복수의 서막. 장례식장으로 돌아온 수진은 영정 앞에 무릎을 꿇었다. 손에는 결정적 증거들이 들려 있었다. 아버지, 이제 알겠어요. 왜 당신이 마지막까지 김태준의 이름을 부르셨는지. 서류들을 정리하며 전체 그림이 보이기 시작했다. 김태준이 아버지 몰래 회사를 담보로 거액의 사채를 빌렸고 그 보증인을 아버지로 만들어둔 것이다. 회사가 망하면 모든 빚이 아버지에게 떠넘겨지는 구조였다. 하지만 아버지가 진실을 알게 되자 김태준은 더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아버지의 죽음이 우연이 아니었어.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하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분노의 눈물이었다. 칠 장 새로운 시작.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영근에게 전화를 걸었다. 영근 씨, 만나서 이야기해요. 증언해 주시겠다고 하셨죠. 물론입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변호사를 하나 소개해 주세요. 조용하고 실력 있는 사람으로. 알겠습니다. 그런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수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위험하지 않으면 복수가 아니에요. 전화를 끊고 수진은 아버지의 서재로 들어갔다. 벽면 가득한 책들 사이에서 아버지의 일기장을 찾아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 태준이가 변했다. 예전의 그가 아니다. 혹시 내가 틀렸나? 아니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뭔가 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수진이에게는 절대 말할 수 없다. 내가 해결해야 한다. 수진은 일기장을 가슴에 꼭 안았다. 아버지, 이제는 제가 해결할게요. 끝까지. 팔 장 첫 번째 수. 며칠 후 수진은 김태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태준 아저씨, 저예요. 수진이요. 어, 수진아, 장례 잘 치렀니? 너무 바빠서 제대로 인사도 못했구나. 목소리는 여전히 친근했다. 하지만 수진에게는 뱀의 속삭임처럼 들렸다. 아저씨, 아버지 회사 일로 상의할 게 있어요. 시간 되실 때 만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명헌이 형의 딸인데 당연히 도와줘야지. 내일 저녁에 우리 회사로 와라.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수진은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에는 온기가 없었다. 이제 시작이야. 구장 저게 본 거지. 다음 날 저녁 김태준의 회사 앞에 선 수진은 건물을 올려다봤다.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을 생각하니 속이 메스꺼웠다. 이십일 층 사장실에서 김태준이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다. 수진아, 정말 오랜만이다. 커서 더 예뻐졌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수진은 정중하게 인사했다. 하지만 내심으로는 이 남자의 가면을 벗겨내고 싶었다. 아버지 일로 여쭤볼 게 있어서 왔어요. 그래, 뭔데? 김태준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다가 다시 부드러워졌다. 회사 정리하다 보니 이상한 서류들이 나오더라고요. 아버지가 큰 보증을 서신 것 같은데. 아, 그게. 김태준이 잠시 머뭇거렸다. 수진은 그 반응을 놓치지 않았다. 사실 형이 말년의 사업 판단력이 좀 흐려져서 말이야. 내가 말렸는데도 무리한 투자를 하려고 했어. 거짓말이었다. 수진은 확신했다. 그렇군요. 그런데 아저씨, 혹시 아버지가 마지막에 뭔가 이상한 말씀은 안 하셨나요? 김태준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이상한 말, 무슨 뜻이지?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요. 수진은 태연하게 웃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칼을 갈고 있었다. 십 장 예상치 못한 동맹. 회사를 나오는 길에 수진은 누군가에게 뒤따라오는 기분을 느꼈다. 지하 주차장에서 차에 타려는 순간 누군가 다가왔다. 수진 씨죠. 돌아보니 삼십 대 초반의 여성이었다. 김태준 회사 직원으로 보였다. 저는 이미영입니다. 회계팀에서 일해요. 네, 안녕하세요. 미영은 주위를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췄다. 혹시 회장님 일로 뭔가 조사하고 계신가요? 수진은 놀랐지만 태연함을 유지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도 이상한 걸 발견했거든요. 회장님이 돌아가시기 전 며칠 동안 사장님이 이상하게 행동하더라고요. 어떻게요? 밤늦게 혼자 남아서 서류를 정리하고 특정 파일들을 따로 빼내더라고요. 그리고 미영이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다. 녹취 파일을 찾고 있었어요. 회장님과의 통화 녹음 같은 거요. 수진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혹시 그 파일들 어디 있는지 아세요? 사장님 개인 금고에 있을 거예요. 하지만 들어가기는 힘들 것 같고. 미영이 명함을 건넸다. 제 연락처예요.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저도 진실이 알고 싶어요. 십일 장 위험한 계획. 그날 밤 수진은 영근과 미영을 만났다. 조용한 카페에서 세 사람은 계획을 세웠다. 금고에 들어가는 건 무리예요. 미영이 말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어요. 사장님이 매주 금요일마다 골프를 치러 가거든요. 그때 비서도 함께 가니까 사무실이 비어요. 경비는 어떡하죠? 야간 경비는 일 층에만 있어요. 그리고 씨씨티비는 제가 잠깐 조작할 수 있어요. 영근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위험하지만 해야 해요. 수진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있었다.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십이 장 결정적 증거. 금요일 밤 열 시. 수진과 미영은 김태준의 회사에 들어갔다. 미영이 직원 카드로 출입문을 열고 엘리베이터로 이십일 층까지 올라갔다. 사장실은 조용했다. 김태준의 책상 뒤 벽에 설치된 금고가 보였다. 비밀번호는 뭘까요? 생일? 아니면... 수진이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입력했다. 아버지의 생일이었다. B. 금고가 열렸다. 어떻게 알았어요? 단순한 추리였어요. 아버지를 이용해서 돈을 벌었으니까. 금고 안에는 각종 서류와 함께 유에스비 하나가 들어있었다. 저거예요. 녹취 파일. 미영이 흥분해서 말했다. 수진은 유에스비와 주요 서류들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했다. 그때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다. 어, 누가 왔나? 두 사람은 재빨리 금고를 닫고 뒤편 비상구로 빠져나갔다. 십삼 장 폭탄 선언. 다음 주 월요일 수진은 기자회견을 열었다. 기자들과 시민들이 모인 가운데 그녀는 폭탄 선언을 했다. 저희 아버지 고명원 회장의 죽음 뒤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플래시가 터지기 시작했다. 김태준 사장이 저희 아버지를 속여서 거액의 보증을 받아냈고 그 과정에서 불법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수진은 준비해온 서류들을 공개했다.
이 모든 증거는 김태준 사장의 개인 금고에서 발견된 것들입니다. 기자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수진이 유에스비를 들어보였다. 아버지와 김태준 사장의 마지막 통화 녹음입니다. 여기에는 협박과 공갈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십사 장 역습의 시작. 기자회견이 끝나자마자 김태준의 반격이 시작됐다. 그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반박했다. 이는 명백한 모함입니다. 고 회장님과 저는 삼십 년 지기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론은 돌아선 후였다. 증거가 너무 명확했다. 딸의 복수심에 눈이 멀어 돌아가신 아버지의 명예까지 더럽히고 있습니다. 김태준은 마지막까지 발악했지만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십오 장 몰락의 시작. 일주일 후 김태준은 검찰에 소환됐다. 수진은 법정 복도에서 그를 마주쳤다. 수진아, 정말 이러는 거냐? 김태준의 얼굴에는 더 이상 가면이 없었다. 추악한 민낯만이 남아있었다. 아저씨가 먼저 시작한 거예요. 수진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를 속이고 이용하고 결국 죽음으로 몰고 간 건 아저씨예요. 너도 알잖아. 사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나도 살려고 한 거야. 그래서 아버지를 죽였나요? 김태준의 얼굴이 굳어졌다. 뭔 소리야? 아버지의 심장병약을 바꿔치기 한 것도 아저씨죠. 김태준이 크게 당황했다. 수진은 그 반응으로 확신을 얻었다. 어떻게? 영근 씨가 봤어요. 아저씨가 병실에 다녀간 다음 날부터 아버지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다고. 에필로그. 새로운 시작. 육 개월 후 김태준은 사기와 배임, 그리고 살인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수진은 아버지의 회사를 되찾았고 새롭게 시작할 준비를 마쳤다. 영근은 수진의 회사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얻었고 미영은 수진의 오른팔이 되어 함께 일하고 있었다. 아버지의 묘 앞에서 수진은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정의는 승리했어요. 하지만 수진은 몰랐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김태준의 배후에는 더 큰 세력이 있었고 그들의 복수가 곧 시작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 편에서 계속. 다음 예고, 김태준의 몰락으로 끝난 줄 알았던 복수극. 하지만 거대한 음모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수진을 노리는 새로운 적들의 정체는, 그리고 아버지가 숨겨둔 마지막 비밀이 밝혀진다. 복수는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시작이었다.